유세차 을미년 2월 16세 하늘이시여 천신께 고합니다. 소백산맥 얼음줄기 산자락에 위치한 충청북도 옥천군 옥천문화원 이 자리에서 신랑 홍승훈 군과 신부 최부영 양이 오늘 이 자리까지 있게 한 부모님과 친지 성사를 하게 되었음을 하늘에 고하나이다. 하여 인간의 근본과 세상 발전의 근본을 이루나니 그 이름은 부부요 그 뜻은 하늘에 미쳐 부족함이 없나니 이는 참 생명의 태동이라. 하늘이시여 이 혼례를 통하여 가정을 더욱 살펴주시고 이웃 간 동기간의 우애와 사랑으로 밝혀주시고 두 부부 살아갈 동안 건강과 인간의 행복을 이루게 하옵시고 장명산 정기 담뿍받아 자손의 번창과 밝은 나날이 되시길 빌며 하늘의 뜻과 땅의 뜻과 바른 인간의 도리를 두루두루 밝히소서. 상향.
이렇게 참석해 주신 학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앞으로 행복하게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친구분들이 참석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정말 질서정연하게 줄지어서 날아가는 그 모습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위계 질서가 정확하다고 합니다. 위, 아래, 동료, 인솔자 이런 아주 위계 질서가 대단한.